자, 진공 중에 전위가 주어졌을 때 전하 밀도가 얼마냐? 자, 정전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. 전위가 주어졌을 때 전하 밀도를 어떻게 구합니까? 지금 이런 얘기잖아요. 그렇죠? 네, 어떻게 구해요, 여러분? 네, 우리가 이 V가 있었을 때 얘네들의 divergence가, 즉 다시 쓰면 우리가 요 공식, 이 D의 발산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. 이 D의 발산이 로하고 같다. 지금 이것을 이용하라는 겁니다. 다시 쓰면 D라는 것은 엡실론 E랑 같으니까 이 공식은 이렇게 그대로 쓸 수가 있는 거고요. 그죠? 그런데 여기 진공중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자유공간에서 유전율이 되는 거고 E만 구하면 되죠? 조금 전에 우리 풀었잖아요. V가 주어졌을 때 E는 어떻게 구한다고요? 이렇게 구한다. 어떻게 구한다고요? X에 대해서 미분하세요. 2x. 거기다 단위 벡터 붙여주고 Y에 대해서 미분하세요. 1 거기다 Y 붙여주고 Z는 없으니까 안 써도 괜찮고요. 요렇게 여러분이 푸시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E는 지금 나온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del E를 하면 이게 엡실론 제로분의 로 지금 이렇게 될 텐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E를 다시 divergence 하래요. Divergence 하라는 게 뭐예요? 이거를 다시 발산을 구하는 겁니다. 자, 발산 구하는 공식. 이건 어떻게 구해요? 이거를 x에 대해서 미분하세요. 2. 그렇죠? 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거 더하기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세요. 그냥 0이죠. 이건 뭐 y에 대해서, 참 y에 대해서 미분하는데 y 상수니까 얘는 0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 값은 다 구하면 그냥 마이너스 2가 되고 엡실론 분의 로, 뭐 엡실론을 괜히 1이 가져왔네요. 로는 마이너스 2 엡실론 제로 그냥 바로 나오죠. 그죠? 이렇게. 그러니까 문제 푸는 핵심은 이 맥스웰 방정식의 하나인 요거를 이해하고 있느냐. 그죠? E는 요렇게 풀면 되는 거니까 뭐 기본적으로 발산 공식 여러분이 적용할 수 있어야 되고 요걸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